서울 이십오 개구 아파트의 평균가로 봤을 때 일 년 뒤에 시장은 저 곡선을 만드는 거는 수요와 공급이겠지만 그 수요와 공급 안에는 우리 심리도 있고 개발 호재도 있고 교통 호재도 있으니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물건 자체를 잘 골라주면 일반적인 경매보다 그런 지역 분석을 통해서 더 수익과 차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경매시장 전망과 분석이라고 해놨어요. 경매를 하는 이유는 사실 다 똑같잖아요. 남들보다 싸게 살려고. 예를 들어서 서울에 있는 좀 중위권 아파트 가격이 얼마죠? 십이억 정도 하고 있죠? 서울 중위권 가격이 이제 강북 쪽, 강남 쪽하고 약간 다르긴 하지만 내가 어, 어떤 단지 앞에 있는 부동산을 다섯 군데를 갔어. 그랬더니 제일 낮은 가격이 팔억 오천이래. 팔억 오천, 구억, 조금 좋다고 하는 거는 뭐 십억. 그런데 팔억 오천짜리가 십 층인데 내가 경매로 더 로얄층인 뭐 한 십칠 층을 칠억 팔천에 낙찰을 받았다고 쳐봐요. 그러면 더 좋은 로얄동 로얄층을 훨씬 더 좋은 가격으로 산 거죠. 아파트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사는 목적이 똑같아요. 사실은 내가 실거주를 한다고 하더라도 또는 우리 자식한테 하나 사준다고 하더라도 계속 네가 여기서 학교 다니고 뭐 공원 다니고 커뮤니티 시설 갖고 인프라 갖고 요것만 계속 할 게 아니라 네가 언젠가 갈아탈 때 이 가격이 올랐으면 좋겠다 하고 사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연배들이 다 다른데 예를 들어서 오십 세 전후로 하게 되면 이제 자의반 타의반 아마 이제 퇴직이나 또는 제이의 어떤 그 인생에 대한 플랜을 좀 잡고 나가시는 분들이 꼭 하는 말씀이 수익형 부동산이에요. 상가 하나라도 또는 더 좋게 되면 다가구, 소위 말하는 뭐 꼬마 빌딩이라고 하죠. 예, 그런 걸 가져가려고 하는데 제일 우리한테 지금 수익형 부동산에 쥐약이 되는 게 다 아시죠? 금리잖아요. 금리. 내가 월세를 한 백오십만 원 받는데 그 중에 이자가 오십만 원씩 나가. 그러면 한 달에 백만 원씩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럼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이 들어오는 거고, 이 정도면은 어, 괜찮아, 무난해, 적금보다 낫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금리가 올라, 올라가다 보니 예를 들어서 조달 금리가 육 퍼센트래. 근데 상가 수익률이 육 퍼센트야. 그럼 남, 남 좋은 일 시키는 거잖아요. 재산세 내고 관리하는 것도 신경 쓰이고 하다 보니까 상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봐야 될 폭이 있는데, 상가는 사실 낙찰가율이 더 빠져요. 이 아파트 가격보다 일반적인 상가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빠집니다. 낙찰가율이. 그러면 육억짜리를 한 사억 오천에 취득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더 저렴하게 취득을 했으니 당연히 임대 수익률이 올라가겠죠. 왜? 낙찰받은 상가라고 해서 보증금 월세가 달라지는 게 아니죠. 그거는 입지에 따라서 정해진 가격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아파트와 같은 차익형이든 상가와 같은 수익형이든 우리가 경매로 진입을 할 때 우리가 예전에 뭐 부동산에서 상가에서 아파트에서 자산을 불렸다 하시는 분들보다는 더 유리한 고지에 올라가야 되는데, 앞에 그 권리 분석보다 물건 선정을 하는 단계가 제일 어렵다는 얘기를 누누하게 강조를 할 거예요. 왜? 아까 제가 아파트 얘기했을 때 차익형이라고 그랬잖아요. 똑같이 오억에서 스타트하는데 누구는 사 년 뒤에 얘 오억짜리가 팔억이 돼 있어. 누구는 오억짜리가 오 년, 오 년 뒤에 그대로 오억이 돼 있어. 시장이 그렇게 움직여요. 이걸 우리가 심하게 조금 부풀려서 얘기한다면 세 글자로 양극화라고 하잖아요. 양극화. 갈 애들은 계속 가고 더딘 애들은 계속 더디고, 그런 거 보려면 갈 애들이 더 잘 가게 만들려면 애초에 권리 분석 하기도 전에 주변에 이런 개발 호재나 교통 호재가 있는 애들을 찜을 해야 차익이 더 많이 올라가겠죠. 그런데 계속 우리는 권리 분석만, 물론 중요하죠. 패스를 해야 되니까. 그런데 권리 분석하기 전에 그런 물건들을 잘 찜할 수 있는, 우리가 마이찜 리스트에 담아놓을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하고, 여기 계신 분들이 조금 더 고수분들 같은 경우에 저는 눈빛 보면 조금 이제 고수 느낌이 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은 재개발 재건축하죠. 이거야말로 차익형이죠. 그렇죠? 더 싸게 사서 분담금 내고 시세보다 더 훨씬 더 저렴하게 새 아파트가 될 애들을 찾는 거니까. 그래서 시장 전망을 하면서 물건 선정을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에 대해서 저랑 같이 약 한 시간 좀 넘게 수업을 좀 진행을 해볼 겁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시장을 볼 때 제각각일 겁니다. 지금 다. 지금 현재 시점으로 설을 앞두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중순이에요. 딱 일 년 뒤로 가볼게요. 지금부터 미리 한번 쭉 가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중순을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보면서 서울 이십오 개구 아파트의 평균가로 봤을 때 일 년 뒤에 시장은 지금보다 올라가 있을 것이다가 일 번, 지금에서부터 쭉 보합이다 이 번, 삼 번 아니야 아직 저점 안 왔다 삼 번. 셋 중에 하나만 고르기. 이 스탠스가 여러분한테 제일 중요해요. 언제 걸리냐면 이게 입찰가 얼마 쓸 건데 해서 걸려요. 나중에 물건 선정하고 권리 분석하고 임장 열심히 했어. 그러면 궁극적으로 그래서 얼마 쓸 건데 할 때 이 문제가 걸려요. 나는 일 년 뒤에 시장이 더 좋게 바라보는 사람은 더 지를까요? 더 내릴까요? 더 올리죠. 당연히. 이 일반 부동산 시장도 심리 게임이에요. 수요와 공급이란 말이에요. 똑같이. 코인도 마찬가지고 주식도 마찬가지잖아요. 많이 파는 사람이 많은지 많이 사는 사람이 많은지 이것 따라서 부동산 똑같이 움직입니다. 이거부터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게 본인 스탠스예요. 법정 가면 사람이 지금 바글바글해요. 지금 특히 오늘 그 안산지원 같은 게 대해서는 아파트가 무려 스무 건 넘게 진행이 됐었거든요. 오늘 어마어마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아파트에 오십 명이 모였어. 인기가 좋겠죠. 당연히 오십 명이 모였으면. 그러면 오십 명 중에서 낙찰을 받아가는 사람 단 한 명이죠. 한 명이고 마흔아홉 명이 떨어졌어. 그러면 한 명이 낙찰됐을 때 그 한 명이 시장을 바라보는 view는 어떨까요? 시장을 좋게 볼까요? 보합으로 볼까요? 떨어지는 걸로 볼까? 좋게 봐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고 낙관적으로 보고 싶은데 우리는 확신이 없잖아요. 저 팩트만 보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임박해 있는 개발 호재들로 풀어가는데, 우리가 뭐 주식을 하더라도 추세라는 게 있잖아요, 항상. 그래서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추세를 잠깐 말씀을 드린 거예요. 위에 있는 게 서울에 있는 전체 평균 곡선, 가운데 있는 게 무려 서른한 개 시군이 있는 경기도 곡선, 인천에도 여덟 개 구가 있죠. 그 다음에 옹진군, 강화군이라고 하는 두 개의 군이 있고 전체 평균인데, 일단 우리 요 보라색 볼게요. 이렇게 보라색이 이렇게 갔다가 쭉 올라가는 시점 보니까 서울 그래프가 여기 보게 되면 한 이천십칠 년도부터 완만하게 더 성장하다가 이천십구 년에 더 올라갔죠. 자, 경기도 거 볼게요. 경기도는 이천십구 년까지가 완만했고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서울보다 더 올라갔어요. 경기도는. 인천 볼게요. 인천도 경기도랑 비슷하게 이천십구 년까지는 비슷하게 갔다가 십구에서부터 이십일 년까지 가파르게 올랐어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운이 따르는 것도 분명히 있더라 하고 하는 게 주식 다 얘기하잖아요. 뭐 무릎에서 사고 어깨에서 팔아라. 그게 우리는 모르잖아요. 부동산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이 당시에 운이 좋았던 여-, 젊은 세대들은 이천십구 년도에 들어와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았다니까. 이 년 만에 이억 아파트가 삼억이 됐던 시장이 요 시장이라고. 그런데 이억인데 전세 보증금 전세가율이라고 하죠. 매매가가 이억이고 전세가가 일억 오천이야. 그러면 오천만 들어가, 이걸 보고 우리가 소리, 소위 예전부터 무슨 갭투 갭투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젊은 세대들이 이제 막 눈 뜨고 막 다니면서 운도 좀 따라주다 보니까 자기는 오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이억짜리가 삼억이 됐으니 자산이 일억이 상-, 형성된 거죠. 그 일억을 만들기 위해서 본인이 투자한 자금은 오천만 원밖에 안 되네. 그럼 오천 투자해서 일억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수익률로 본다면 몇 프로예요? 이백 퍼센트예요. 비트코인 육천육백 갔다가 지금 오천, 오천 한 오백 내려와 있더라고. 근데 한참 올라갈 때는 막 이렇잖아. 그 말도 아니었지. 이거 이백 퍼센트였는데. 그러면 저 시장을 우리가 계속 바라본다는 게 아니라 저 곡선을 만드는 거는 수요와 공급이겠지만 그 수요와 공급 안에는 우리 심리도 있고 개발 호재도 있고 교통 호재도 있으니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물건 자체를 잘 골라주면 일반적인 경매보다 그런 지역 분석을 통해서 더 수익과 차익을 낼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 차적으로 제일 관심이 있는 지역들을 몇 개 정도는 추려놔야 모니터링이 가능해요. 이 전체를 다 우리가 볼 수는 없으니까. 모니터링을 하되 우리 정책들이 계속 변화하고 있죠. 경매도 똑같아요. 경매도 정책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세금. 당연히 걸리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선생님이 어, 선생님 댁이 지금 잠실이에요. 잠실인데 또 하나 어떤 투자용으로 실거주 말고 투자용으로 살려고 해. 그게 마포를 살 것이냐 또는 마포 옆에 용산을 살 것이냐에 따라서 취득세가 달라지는 거 아시죠? 왜? 용산은 투기과열이고 조정이잖아 지금. 그럼 여러분 몇 프로 내요? 취득세?
팔 퍼센트 낸다고. 그렇죠? 그런데 그 옆에 마포인데 그렇게 안 내죠. 일 점 일 퍼센트부터 삼 점 삼 퍼센트 내죠. 취득세부터 갈려. 어떤 잠실 아파트가 이십억이래. 근데 너는 그거 두 번째잖아. 팔 퍼센트를 내래. 이십억 주고 샀어. 그러면 이, 팔에 십육, 천육백이 아니죠. 일억 육천이 나간단 말이야 지금. 그만큼 빨리 올라줘야 돈을 벌잖아요. 그러니 세금을 무시할 수가 없죠. 대출도 받아야 되는데 옛날에는 주택 하나만 있어도 대출이 안 나왔죠. 매매사업자 안 나왔죠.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풀어주고 있어요 지금. 근데 우리 성이 안 차죠 아직. 그래서 정책들도 계속 모니터링을 해 나가고 여기 일삼 부동산 대책에 서초, 강남, 송파, 용산 외 지역 규제 풀었다 한다면 우리가 서울에서 저 네 개 구를 뺀다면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모두, 인천 모두, 광역시 모두는 하나 더 투자를 한다. 아파트 기준으로 했을 때 취득세에서는 내려와 있다는 거지. 그리고 전문용어로 우리 단타라고 하잖아요. 그냥 속칭. 그거 아실 분들은 사업자를 별도로 내야 되잖아. 또 개인으로 하게 되면 칠십칠 퍼센트를 내니까 일 년 이상 가져가게 되면 육십육 퍼센트를 내야 되니까 매매 사업자가 하도 막 요즘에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게 몇 년 전부터. 그런 것들 세금, 정책, 대출 이런 걸 계속 모아 모아서 그런 지역들을 만들어야 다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권리분석 전에 해야 할 물건 선정이 나오는 거예요. 물건 선정이. 그렇게 골라 나가야 된다는 걸 얘기를 일단 드렸고, 여기다가 지금 매경 경공매 사관학교 옥션 사이트 들어와서 아까 지역 선정할 때 세 가지 기준 정하라고 그랬죠. 첫 번째가 지역이었지. 지역 하나만 찍어봐요. 시, 시구, 시구. 서, 음, 이게, 이게 수업용으로 하려면 좀 만만한 데를 건드려야 되는데, 어, 만만한 데를 건드려야 되는데 서초구가 나왔어. 아까 얘기했죠. 아까 중구 얘기했죠. 서초구 얘기했죠. 삼도심이지. 강남, 한양도성, 영등포, 여의도. 다른 지역에서 거기다가 줄을 대려고 하는 데가 거기라고. 중심지를 고르신 거야 지금. 자, 우리 저기 서울 말고 선생님 마스크.
수원시.
응. 자, 수원에 네 개 구가 있죠. 또 권선구, 팔달구, 장안구, 그리고 우리 제일 좋아하는 거 영통구 있잖아. 근데 지금 고르신 게 권선구. 좋아하는 이유 여쭤봐도 되나?
거기서 살아요.
오케이. 일단 이게 전문 용어가 있어. 적으세요. 전문 용어로 나와바리라고 그래. <laughs> 수원시 권선구 거기 병원도 들어오잖아 앞으로. 가봤죠? 덕산병원이라고 또 들어와 거기. 자, 볼게요 한번. 그러면 지금 선생님은 수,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를 고른 거죠 지금. 여기서 제가 어, 볼게요. 여기에 밑에 있나 위에 있나. 여기 있다. 여기 지역에 경기도, 일단 경기도고, 그러면 도 종합계획에 이 모든 게 다 나오겠네. 근데 나는 그거 볼 시간이 없어. 그냥 바로 수원시 넘어가고 싶어. 그래서 수원을 쭉 내려볼게요. 그랬더니 여기에 수원시 네 개가 맞죠. 권선, 영통, 장안, 팔달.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건 영통구에 있죠. 이름하여 광교라고. 아주대학교도 있고 중앙에스클래스도 있고, 응? 비싸고 호수 있고. 영통구 말고 조금 더 가성비 있는. 이를테면 아까 경기도 얘기했을 때 경부축 말고 살짝 옆에 서해안축 평택 화성 얘기했듯이 그런 것처럼 여기도 영통 옆에 권선으로 눌러놓고 아파트 기준으로만 해볼게요. 아파트 기준으로 여기 물건 종류의 아파트 눌러보고, 그러면 지금 용도 골랐죠? 그 다음에 용도 골랐고 지역 골랐죠? 하나 남았죠? 자금. 근데 지역이랑 용도 고르니까 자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지. 그러면 권선구는 지금 영통구에 비해서 가격이 내려와 있어요. 아마 거기에 평당가 한 천, 한 사오백 정도 할 것 같아. 권선구. 대략적으로 삼십 평대로 하게 되면 얼마나 할까? 선생님의 범위, 가용 자금의 범위를 실제 범위가 아니라 한 몇십억 되는 거 알고 있는데 그냥 실제 범위가 아니라 요거 찬스로 얼마에서 얼마까지 볼까요? 한번 감정가 기준으로 삼억에서 십억대로 권선구 아파트만 해서 이제 검색하면 짜잔 하는 순간이야. 이제 떨리는 순간이라고. 여름휴가 가려고 한 달 내내 검색하고 있잖아 우리. 그죠? 그럴 때 과연 내가 생각하고 있는 카테고리 안에 몇 개나 뜨는지를 보는 거라고. 묵 뜨잖아 이렇게 지금. 권선구 세류로 엘에이치 수원 센트럴타운 있고, 또 호매실도 유명한 데야. 호매실 뭐에 들어와? 신분당선 들어온다니까. 지역 공부를 좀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죠? 지번만 봐도. 그 다음에 여기 얘도 호매실이네. 호매실 지에스, 또 엘에이치 수원 센트럴, 매탄권선 리버파크, 그 다음에 금곡 엘지 아파트, 이렇게 지금 몇 개가 떴어요 지금. 그리고 지금 막 완전 뭐 호황장은 아니니까 저는 그래도 조금 유찰 좀 된 것 좀 먼저 보면 안 될까요? 오케이. 일 회 유찰된 것만 보자고. 일 회 유찰된 것만. 그래야 삼십 퍼센트 싸게 들어가니까 최저가 수준으로 좀 줄여볼게요. 물건수를. 일곱 건 떴어. 이제 조금 고르기 쉽다 이제. 여기 엘에이치 센트럴타운, 호매실 더 센트럴하고도 있고 열여덟 평짜리. 시간상 이거만 눌러볼게요 지금. 그랬더니 자, 이제야 이 물건이 뜨면서 우리는 지역 분석을 어느 정도 했다고 치고 수원 도시기본계획이라든지 교통망이라든지 이런 걸 본 상태에서 이걸 골랐다고 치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물건 밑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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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게요. 이렇게. 자, 권선구가 교통이 영통보다는 안 좋지. 좀 늦게 내려봤더니 서수원 터미널 여기 있고 여기가 화서역이야. 여기도 권선구야. 우리 좋아하는 스타필드가 거기 있어. 하남 스타필드, 위례 스타필드, 여기도 스타필드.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개원해요. 지금 일 차 오픈만 했거든. 일 차 오픈했고 더 뚫릴 거예요. 그죠? 여기 좋은 아파트도 뭐 파크 푸르지오도 있고, 여기선 멀어. 여기선 멀지만 여기에 가서 이 아파트를 보니까 팔사 타입으로 이 아파트 있는데 위에도 또 당수 공공주택지구라고 지금 그 빈 땅에다 공사들을 엄청나게 해요. 여기 지금 버스도 배차 가격이 좀 낮아. 근데 앞으로 좋아질 앤데 얘를 봤더니 이 아파트 팔사인데 지금 나온 금액이 이억 육천 나왔다고. 팔사를 어디서 이억 육천 주고 해. 맞잖아요. 어디 수원시를 이억 육천을 주고 하냐고. 이 가격에 낙찰된다는 건 아니고 권리상 하자가 없어야 될 것이고, 그래서 밑에 쭉 내려갔더니 뭐 실거래 데이터 나오고 얘가 말소 기준 권리일 거고 또 임차인 분석을 하고 해서 이렇게 이 단계 권리 분석으로 넘어가는 거라고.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아파트든 상가든 토지든 전체적으로 경매 사이클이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요약됐죠 이제? 자, 물건 선정하고 명도까지 하는데 그 과정 중에 일 단계가 제일 중요하다. 지역, 용도, 자금 메모해서 보자. 그리고 이런 행정계획들, 국토종합계획, 도종합계획, 도시기본계획 보면서 일 단계부터 만반의 준비를 해두자. 그리고 앞으로 쭉 이어갈 때 우리 훌륭한 교수님들 앞에 더 디테일하게 몸에 살을 붙이라는 얘기가 아니야. <laughs> 살을 붙이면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하시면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이 어느 해보다도 더 유익한 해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 오늘 제 시간을 마칠게요. 감사합니다.